네, 안녕하세요. 이준호입니다. 감사합니다. 어, 감사합니다. 어, 언제나 어디서나 어, 이쁘다, 잘생겼다, 귀엽다 해주셔서 아, 고마워도 해주시고, 아, 진심으로 섹시하다고도 해주시고, 귀엽다고 해주시고, 천사라고 해주시고, 최고라고 해주시고, 집으로 가라고 해주시고. <laughs> 아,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어, 공연이 이제 막 막을 내렸죠? 아, 목소리가, 목소리가 잘 안 들려요? 아, 잠깐만. 공연장 목소리가 잘 안 들렸다고요? 아니면 지금 내 목소리가 잘 안 들려요? 그럼 지금 잘 들려요? 말도 안 돼. 뭐지? 아무튼. 아, 아, 이것도 마찬가지인가요? 아, 이건 이상해요. 자, 그러면은 그 뒤쪽에 계신 분들도 제 말 들리세요? 네! 아무튼 오늘 어, 이... 그냥 마이크로 할까요? 그러면은 옆 사람들께서 이렇게 전달해 주세요. 어, 저랬대 그랬대 하면서. 네, 어, 아무튼 진심으로 어, 이 공연을 어, 이렇게 영화관에서 봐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근데 공연장에 나 왔다. 혹시 안 왔다. 어, 와주셔서 감사드리고, 안 왔는데 이걸 보러 와주셔서 또 감사드리고, 어, 늘 감사하네요. 네, 아니 저도 사실 무대 인사는 너무 오랜만이라 진짜 거의 한 십 년 만인 것 같은데 어, 너무 좋죠. 저도 어, 한 달에 한 번씩이요. 한 달에 한 번씩 저도 하고 싶죠. 그럼 와서 봐주실 거예요? 네. 내일도 온다고요? 연차 내고 왔어요. 어디서 오셨어요? 광주요? 부산이요? 해외에서도 오셨고. 아, 정말 아들도 버렸다고요? 아유, <laughs> 잘 크고 있을 겁니다. 예, 아무튼 어, 진짜 이 여름에 어, 더운 날에 또 이렇게 비도 한참 내리고 그리고 나서 이제 더워지는 날씨에 꿉꿉하고 습한데도 어, 시원한 영화관에서 제 음, 콘서트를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저도 시간을 어, 어떻게든 어떻게든지 아유 말이 안 나오네.
어떻게든 내서 진짜 더 여러분들과 자주 만날 수 있는 기회를 만들고 싶어요. 일단 지금은 넷플릭스 오리지널 캐셔로라는 작품을 촬영 중이고 이제 절반을 찍은 것 같아요. 사실, 어, 여러분들께 공개가 되려면 좀 멀었지만 그 전에도, 어, 캐셔로가 공개되기 전에도 여러분들과 만날 수 있는 기회 좀 자주 만들어 볼 수 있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. 네, 아무튼 다치지 마시고 행복하시고 건강 잘 챙기시고 아프지 마세요. 네, 감사합니다.
네, 이준호님께서 오늘 무대 인사를 위해서 특별한 이벤트를 마련해 주셨는데요. 총 두 분을 추첨해서 사인 폴라로이드 사진과 사인 포스터를 드릴 예정입니다.
네, 딱 다 드리고 싶어요. 자, N에 N 어디죠? 어, 뒤에 계시는군요. 자, <laughs> 되게 짧고 굵게 비명이. N의 십이 번.
네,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.
자, 축하드립니다.
네, 앞으로 나와주세요.
네. 그리고 또 한 분을 또 추첨할 건데요. A의 십칠 번입니다. 네, A의 십칠 번 이렇게 두 분을 추첨드렸습니다. 어, 당첨되신 분께 축하한다고 축하해요 라고 한마디만 <laughs> 축하드립니다. 아, 정말 감사드려요. 아, 저도, 예, 저도 여러분들 덕에, 어, 십일 주년을 또 맞이했네요. 네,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
네, 축하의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축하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예, 마지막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좋은 추억을 남기기 위해서 저희 단체 사진 한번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잘 찍어주세요.
이준호 귀엽다!